오늘은 내가 골라 먹는 삼계탕을 소개드립니다. 여름철 복날에 삼계탕도 좋지만 쌀쌀한 날 집에서 삼계탕 한 팩이면 든든합니다. 첫 번째 삼계탕은 비비고 삼계탕입니다. 비비고 삼계탕은 고기는 부드럽고 국물도 담백해서 맛있습니다. 레토르트 멸균 제품인 만큼 여행이나 캠핑 시 챙겨가기도 좋을 듯 합니다. 두 번째 삼계탕은 궁중삼계탕입니다. 궁중삼계탕은 비비고보다 양이 좀 더 많고 가격도 좀 저렴합니다. 닭 한 마리와 수삼 한 뿌리 넣어 깊은 향이 느껴집니다. 맛은 두 제품 다 내 입맛에는 호불호가 없이 다 맛있고 일 인 일 팩이면 든든한 한 끼로는 충분합니다. 내가 고른 삼계탕 상세 정보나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.